자, 준비 다 되시면 얘기해주세요. 오케이, 시작.
스윙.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뛰네요. 세이프, 주자 세이프.
아이고.
볼. 스윙 삼진아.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아이고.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 타구 외야 쪽.
아웃이죠.
아웃. 여기서 삼진.
아, 이거 망했네.
타자 배트에 공을
아, 더 떨어뜨려야 되는데.
삼루간 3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내야 높게 떠올랐습니다. 공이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삼진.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난리네.
안 되거든요.
이루수가 잡습니다. 1루 아웃입니다. 3루 3루수 쭉쭉 뻗습니다.
아, 이거 말렸어. 자, 드디어 첫 안타.
중견수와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가릅니다.
역시 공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나이스.
중전 안타. 쭉쭉 뻗습니다.
못 잡습니다, 이거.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들어오나요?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대단한 수비입니다.
까비.
아웃됩니다. 외야 멀리 안타.
아, 못 잡아요, 이거.
2루자 홈으로.
스윙이 상당히 날카로운.
도끼리님. 아하.
오른쪽 높게 높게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
나이스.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스윙!
시토님.
1루 쪽 땅볼.
아이고. 뭐야. 도끼네?
1루수가 잡았습니다. 2루로
아이고.
원투입니다. 아웃!
투수 쪽.
아이고, 땅볼이네.
투수가 1루 아웃입니다. 아웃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와우, 순풍이다. 이거 조심해야겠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중간 갈라놓습니다.
말하기 무섭게 맞아버렸죠?
안타.
타이밍이 좀 늦었다고 봤는데 쳐내네.
네, 잘하셨어요. 헤이더 무조건 제트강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2루성 볼입니다.
볼. 허허.
스윙 삼진 아웃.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
외야 멀리.
아이고, 아웃이죠.
아웃. 수비수 강한 타구 센터 쪽. 아웃.
까비요.
유격수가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까비요.
센터 쪽 높게. 아웃. 강한 타구 외야 쪽.
와우. 세다, 세다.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 스트라이크 아웃.
나이스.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선동열.
좌측.
자, 깔끔하게 안타.
좌익수가 커버하기 힘든 지역으로 떨어졌습니다. 안타.
컨택
번트입니다.
자, 진루 성공입니다.
투수가 투수자 1루 아웃입니다. 번트입니다.
자, 다시 진루 성공입니다.
투수가 아웃. 3루 센터 쪽 안타입니다.
자, 걸렸어요. 못 잡아요.
적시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좌측 높게 떴습니다.
아이고, 이거 타이밍이 늦었어요.
좌익 유격수가 1루성 아웃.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오늘 2타수 2안타.
워낙 감이 좋기 때문에 이번 타석에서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요.
아, 타이어 넘버원. 이야.
3루간 3루수 3루수 아웃됩니다.
아유, 빨랐다.
아웃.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아이고.
2루수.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김윤동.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버크에다 투심이겠죠, 이제. 아이고, 포심이구나.
멀리 날아가는 타구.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
설마 이걸 못 잡는다고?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서는 참 고맙죠.
와, 이거 수비력 너무 심한데?
오늘 3타수 2안타.
컨디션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외야 멀리.
못 잡습니다.
중견수 중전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강한 타구 센터 쪽.
못 잡아요.
안타입니다. 적시타.
아, 정말 잘 치네요.
오늘 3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오늘 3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적시타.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응? 뭐 하시려고 그러지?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쭉쭉 뻗습니다. 안타. 2루자 홈으로. 홈으로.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겠어요.
희생 번트인가요? 3루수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와!
3루수 잡아서 병살타. 이 상황에서 병살타를 치네요.
조졌다.
투수의 경기 운영력이 참 돋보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1루석 1루에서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
투수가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투수 쪽. 투수가 투수자 아웃! 투수에서 기다리란 사인 나왔나요?
아, 저.
3루 쪽.
이런.
3루수 1루에서 아웃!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번팅됩니다.
타자 번출됩니다. 투수가 투수 잡아 세이프 세이프 아웃됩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번출됩니다. 투수 1루에서 아웃! 오늘 4타수 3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번트입니다. 투수가 투수 잡아 1루 아웃입니다.
아, 방송이 아니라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방종.
투수 쪽 투수가 투수 잡 아웃입니다. 아웃!
방송이 아니라 방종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2루 쪽 투수가 1루 1루 아웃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수고하셨습니다.
투수 쪽 투수가 공 1루 아웃입니다. 아웃! 경기 종료.
아, 저 분이 유튜버시거든요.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이제 친선전을 했는데 제가 운 좋게 안타가 많이 터져가지고.